엄마는 엄마.
엄마는 약국 가셨죠? 엄마 어디 가셨어? 유신아, 고모는 어디 계세요?
여기.
고모 어디 다시 한번 찾아볼까? 고모는 고모 거기? 어? 거기 맞네? 어? 진짜 독일이야?
응, 독일.
독일 다시 어디 있어? 독일 고모는 헉, 고모 불러봐.
고모.
고모 뽀뽀. 뽀뽀. 아이고 뽀뽀했어. 고모. 그럼 유신이 태호 오빠는 어디 있어? 태호 오빠는 어디 살아? 태호 오빠는? 응? 태호 오빠는 어디 살아, 유신아? 거기 아닌데. 태호 오빠는 노란색 큰데 중국 살죠? 노란색 큰데.
이거.
어? 그거는 어딜까?
이거.
어, 거기 있죠. 태호 오빠 해봐.
태 오빠.
어, 태호 오빠 뽀뽀. 아이고 예뻐. 유신아, 그럼 캥거루는 어디 있어?
아빠 하지 마.
어, 캥거루는 어디 있어?
친구, 내가 한번 돌려볼.
한번 돌려봐봐. 캥거루는 어디 있어? 거기? 캥거루는 아래쪽에 있는데. 아래쪽에 있는데.
이거.
어, 거기 있어. 거기는 호주네. 호주야 안녕. 그래봐.
호주 안녕.
캥거루야 안녕.
캥구 안녕.
어, 유신아, 바나나 같이 생긴 나라는 어디 있을까? 아까 바나나? 응? 바나나 같이 생긴 나라가 어디 있어? 바나나. 어? 그건 무슨 나라야? 네. 1번.